안녕하세요, 정로그입니다. 오늘 이 촬영 날짜 기준으로 등록자 수 70명을 돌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70명 등록 기념으로 아무도 궁금해 하시지는 않지만 What's in my bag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랑 가방 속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그 전에 제 자기소개를 잠깐 해드리자면 저는 2014년에 일본에 왔고요. 그때는 대학교 입학 때문에 유학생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휴학 없이 4년 풀로 다녀서 2018년부터 지금 7년째 일본에서 직장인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회사의 전체 마케팅을 관리하고 있는 마케팅 팀의 매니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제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거는 한국에서도 꽤 유명했던 걸로 아는데요. 포터짭으로 유명한 유니클로 크로스백입니다. 이게 수납력도 되게 괜찮고 이 무게 자체가 완전 가벼워서 물건을 엄청 많이 넣지 않는 한 되게 가볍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가방입니다. 저도 이제 키링 같은 걸 달고 다니는데 한국어로 퍼그라라고 하나요? 퍼그라의 이 이빨 달린 인형을 키링을 2개 정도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하나 더 달고 다니는데 이거는 시장 바구니. 이건 다이소에서 구입했습니다. 이제 저도 슬슬 이런 거를 좀 가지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해서 다이소에서 구입을 하게 됐고 200엔인가 주고 샀는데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주머니에는 주로 사원증을 넣고 다닙니다. 그럼 이제 이 가방 속에 있는 물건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 필통입니다. 사실 이전에는 그냥 무지루시 같은 데서 샀던 얇은 얇은 필통 같은 걸 들고 다녔는데 제가 이 유키오라는 캐릭터거든요. 이 필통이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필통이 전국 품절인데 마침 최근에 메루카리라는 중고 당근 같은 그런 어플이 있는데 거기에 딱 올라와서 제가 바로 구입했습니다. 완전 귀엽죠? 전국 각 지역에 하나씩 이런 캐릭터가 있는데요. 이거는 우동으로 유명한 카가와현의 마스코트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우동을 표현하는 유키오입니다. 이게 근데 이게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아서 펜 딱 하나 들고 다닙니다. 그냥 이거 갖고 다니고 싶어서 갖고 다니는 거예요. 제 필통이었습니다. 꾸벅.
다음은 이 작은 파우치인데요. 이 작은 파우치 안에는 템버린즈 향수가 들어있고 이게 그냥 이렇게만 가지고 다니기에는 저는 이 뚜껑이 좀 너무 헐렁헐렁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담아서 가지고 다니고요. 거의 안 남았어요. 저는 템버린즈의 향수 냄새를 되게 좋아하는데 지속력은 그렇게 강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면서 가끔 이렇게 칙칙 뿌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 브이로그에 항상 등장하는 제 텀블러인데요. 이거는 제가 시드니 갈 때 베이징 공항을 경유해서 갔는데 그 베이징 공항 안에 있는 스타벅스에서 구입한 텀블러입니다. 그 회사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이 컵에다가 먹고 거의 다른 컵은 저는 안 쓰는 것 같아요. 집에 컵이 많긴 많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이 텀블러로 다 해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텀블러는 진짜 강추합니다. 최근에 한국에도 놀러가고 일본의 스타벅스 가도 이거랑 똑같은 텀블러는 안 팔더라고요. 이게 중국에서만 파는 텀블러 디자인인가 봐요. 아마 가격은 4만원, 5만원 했던 것 같아요. 조금 비싸지만은 아주 값어치 제대로 하고 있는 텀블러입니다. 다음은 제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스와치랑 오메가 콜라보레이션한 시계고요. 그냥 하얀색 시계가 가지고 싶어서 구입한 시계입니다. 딱히 시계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네요. 다음은 제 파우치입니다. 파우치 안에는 제가 회사에서 손 씻을 때 쓰는 손수건이랑 이거는 회사 지인한테 받은 이솝에서 나온 핸드크림인데 새로운 버전인가 봐요. 그리고 요새 잘 쓰고 있는 메이블린 립스틱인데요. 이게 무슨 색깔이야? 약간 이런 색깔인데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에 하트 퍼펙트의 립 라이너. 이것도 요새 되게 애용하고 있어요. 이게 발림성이 진짜 좋더라고요. 쑥, 쑥. 그리고 요새 잘 쓰고 있는 클리오 쿠션입니다. 저는 쿠션은 고집하고 있는 건 없어서 최근에 나온 거 한번 써보거나 옛날부터 쓰고 있는 것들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저는 평일날 회사에 갈 때 제대로 화장을 잘 하고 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 모르니 가지고 다니는 쿠션입니다. 다음은 캔메이크 블러셔인데요. 이거 되게 싸고 발색력도 좋아서 붓이 같이 달려있어가지고 휴대하기에도 편해서 어디 나갈 때는 이거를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제 비상용 렌즈 두 쌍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이게 되게 귀여운 게 양면이에요. 다른 한 면은 좀 징그럽긴 한데 이렇게도 <laughs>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약 파우치인데요. 제가 체도 자주 하고 만성 알레르기가 있어서 약은 항상 비상용으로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헤파리제라고 간에 좋은 영양제 같은 건데 이거 술 먹기 전에 먹어놓으면 다음날 숙취가 없습니다. 속 울렁거리고 토할 것 같은 느낌이 없어요. 이거는 모두가 알고 계시는 오타이산 가루 버전이고요. 이거는 오타이산 약간 그 비타민 같은 느낌인데 이거 이렇게 나온 거예요. 물 없이 먹을 수 있고 그냥 깨물어가지고 사탕처럼 먹으면 되는 건데 저는 이거 여행 갈 때 이거 챙겨갔거든요. 이렇게 가루 같은 거는 물 없이는 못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물 없이도 먹을 수 있는 약입니다. 이것도 일본에 오실 때 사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왠지 한국엔 안 팔 것 같은데 팔고 있다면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노치노 하하라고 생리증후군 같은 걸 조금 낮춰주는 그런 약이에요. 이거를 먹으면 조금 짜증나는 기분 같은 게 조금 수그러들긴 하더라고요. 그 생리 전 증후군이 조금 심할 때 저는 먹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 지갑입니다. 이거는 입생로랑 거고요. 한 3년 전에 아울렛 가서 구매한 제품이고 그때 한 40만 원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일본 돈으로 4만 원 얼마였으니까 45만 원 정도 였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갑 고집하는 게 있는데 무조건 2단 지갑이어야 되고요. 그다음에 카드 수납이 많아야 될 거, 그다음에 지폐도 수납할 수 있어야 되는 거, 그다음에 일본에서는 동전을 많이 쓰니까 동전용으로 이렇게 뒤에 붙여져 있어야 되는 지갑을 찾고 있었는데 마침 아울렛에 제가 100% 원하는 형태의 지갑을 딱 팔고 있더라고요. 심지어 저는 입생로랑의 그 금장 로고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금장도 아니고 약간 이렇게 실선? 실선 같은 거라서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는 지갑 같은 경우에는 되게 오래 쓰는 편인데 이것도 지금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스크래치 같은 것도 적게 나는 가죽이라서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가방 속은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렇게 작정하고 대사를 치는 영상을 처음 찍어봐서 약간 횡설수설하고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주시고 저도 브이로그 열심히 찍겠습니다. 안녕!